유라굴로 강풍을 만나고 십사 일째가 지나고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있는데 그 바닷물 길을 재보니까 하루는 이십 길이 되었고 그 다음날 재보니까 열다섯 길이 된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점점 육지에 가까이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밤에 그 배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암초에 걸릴 수도 있고 하니까 닻을 내게 내려서 거기에 머물게 됩니다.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그 배의 선원들이 도망치려고 거룻배를 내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만 살자고, 자기만 살자고 그 배를 타고 도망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계획을 누가 알게 되었냐면 바울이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백부장 율리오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 선원들이 지금 도망치려고 하는데 저 선원들이 이 배를 떠나게 되면 우리 전부 다 죽습니다. 우리는 살 길이 없습니다. 그걸 막아야 됩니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백부장 율리오는 바울의 말을 듣고 그대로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 거룻배에 묶여있는 그 거룻줄을 전부 다 끊어내고 그래서 그 배를 버리고 그 선원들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만든 겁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는 이제 이 배의 주인은 누가 되냐면 바울이 된 것입니다. 선주도 아니고 선장도 아니고 백부장도 아닙니다. 바울이 하는 말을 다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바울은 죄수였지만 지금 선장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일하는 직장에서 내가 직원으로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중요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윗자리에 있어도 아무 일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윗자리도 아니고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지만 그 회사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 안에 말씀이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가장 권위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삼십삼 절부터 보면 이제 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이제 배에 사람들이 십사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기진맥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바울이 사람들에게 가서 먹을 것을 권합니다. 먹어야지 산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머리카락 단 하나도 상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다. 그러니까 먹고 힘을 내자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려고 하는 선장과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아무도 이런 일을 행하지 않는데 바울이 나서서 지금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떡을 가져다가 어떻게 합니까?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 앞에 축사하고 떼어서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축사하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감사의 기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배에 예수 믿는 사람 누구 있었겠습니까? 바울하고 아리스다고 같이 동행했고, 그리고 누가 또 동행했습니까? 누가가 동행했습니다. 이 세 사람 외에는 사실 예수 믿는 사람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전부 다 다 모아놓고 이제 바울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하늘을 향하여 축사하고 떼어주는 것을 모두 다 보고 그 떡을 받아 먹습니다. 이 장면은 뭐와 비슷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다 놓고 하나님 앞에 축사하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하시고 떡을 나누어 주던 그 성찬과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죽음의 바다에서 성찬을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 우리가 죽음의 바다 가운데 있지만 이 떡을 받아 먹고 우리가 다시 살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바울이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바울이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진행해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산소망을 주셨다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사람들을 살려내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보면 이제 이 난파된 배에서 일어나는 마지막 절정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아침이 되었고 사람들이 이제 살 길을 찾기 위해서 배를 띄웁니다. 그런데 가다가 암초에 부딪히고 그래서 배가 멈추게 되고 그 배의 뒷부분부터 점점 파손되고 무너지고 가라앉으려고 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이때 군인들이 백부장 율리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죄수들을 다 죽입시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죄수들이 도망치면 나중에 그 책임을 누가 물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백부장과 그 군인들이 물어야 되는 겁니다. 그 책임을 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들이 감옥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고 때문에 죄수들은 다 죽었습니다라고 보고하면 오히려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이 죄수들 도망치려고 하는데 다 죽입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백부장 율리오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이십칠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백부장이 누구를 구원하려고 했습니까? 바울을 구원하려고. 백부장은 지금 바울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울의 말이면 뭐든지 다 듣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런데 군인들이 죄수들 다 죽이자고 하면 그 죄수 가운데 누구도 있는 거예요?
바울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을 죽일 수 없기 때문에 바울을 구원하고자 하여 그 뜻을 막고 어떻게 합니까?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은 다 각자 헤엄쳐서 각자 도생으로 저 바다 육지까지 가라. 헤엄을 못 치는 사람은 널판 치든지 물에 뜨는 거 뭐 있으면 그거 다 잡아가지고 헤엄쳐서 어떻게든지 너희들 바다까지 가서 살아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죄수들뿐만 아니라 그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실행을 해서 육지에 도착하게 되고 뭐라고요? 전부 다 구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백칠십육 명 전부 다 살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놓고 봤을 때 누구의 역할이 컸습니까? 죄수였던 바울의 역할이 너무나도 컸던 겁니다. 만약에 선원들 다 도망쳤으면 배 안에서 전부 다 죽었을 겁니다. 그것을 막아섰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만약에 떡을 나눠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헤엄쳐서 가라고 했을 때 사람들 헤엄칠 기력이 있었겠습니까? 다 바다에서 그냥 죽는 거예요. 근데 전날 다 먹였잖아요. <laughs> 먹였잖아요. 그리고 산소망, 걱정하지 마라. 그 죽음의 바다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릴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을 줬습니다. 그리고 죄수들 다 죽이자고 했는데 누구 때문에 안 죽은 겁니까? 바울 때문에 안 죽은 겁니다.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알렉산드리아 배에 있는 이백칠십육 명 전부 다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망이 사라지고 광풍 때문에 모든 희망이 사라질 때 우리 인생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에게 우리의 인생의 주도권을 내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알렉산드리아 배에서도 누구 때문에 다 살게 되었습니까? 바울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바울입니다. 그 바울 때문에 전부 다 살게 된 것입니다. 배에서 중요한 사람은 백부장, 선장, 선주, 사공들이었을 것입니다. 언제까지는요? 광풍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처럼 보였을 겁니다. 바울은 죄수일 뿐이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울을 봤을 때는 참 불쌍하다. 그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하는 예수 증거하다가 미친 소리 듣고 이제 죄인이 되어서 끌려가는 저 바울, 참 인생이 한심하다. 왜 저렇게 됐을까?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광풍을 만나니까 누가 선장이 됩니까? 그 바보 같은 죄인, 죄수 바울이 선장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전부 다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위대해서 한 것이 아니라 바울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 말씀대로 되리라고 하신 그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 때문에 이런 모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누구와 동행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에 관심을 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와 동행하고 있는가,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곳곳에서 죽음의 바다들을 떠돌고 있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안심하라, 그 소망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